안녕하세요. 상상티비의 상상 매니저입니다. 이십칠일 아이티 매체 폰아레나에 따르면 이탈리아 매체인 에이치디블로그는 아직 제품이 발표되지도 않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의 언박싱 영상을 약 칠 분에 달하는 길이를 게재했습니다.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나 갤럭시 에스 이십일 에프이는 다음 달 오일부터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리는 국제가전 박람회 씨이에스 이천이십이에서 공개될 것으로 보이고, 또는 삼성전자가 일정을 약간 앞당겨 한국 시간 기준 사일 공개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기종의 최대 할인을 적용하여 판매를 진행한다 전했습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 기종의 공시지원금이 대폭 상향되어 영원의 공짜폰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카페를 통해 상담 신청서를 간단하게 작성하고 해피콜을 받아 전문 상담원과 상세하게 진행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현재 상상폰 네이버 카페에서는 스마트폰 구매 후 후기 및 에스엔에스 태그 인증 시에 이만 원 상당의 상품권도 증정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최신폰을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다는 점과 구매 후에도 구매 후기 이벤트 참여 시에는 상품권도 증정받을 수 있어 문의 및 접수량이 급증하고 있으니 재고 소진 전 빠른 신청을 적극 권해드리는 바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